하나님은 가나안에 들어갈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몇 가지 요구를 하셨습니다. 그 첫째는 여호와를 경외하여 하나님의 모든 도를 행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는 사랑과 공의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사랑과 공의를 행하기 원하셨습니다. 둘째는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방신과 우상들에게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온전히 하나님만 사랑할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셋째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명령과 규례를 지키라고 하신 이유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의 행복을 위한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해서 명령과 규례를 지키라고 요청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행복은 무엇일까요? 자신이 바라고 계획하고 필요로 하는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행복이 아니라 불행하게 되는 길이고 속히 망하는 길입니다. 그 이유는 아이가 해달라는 것들을 다 들어주면 그 아이의 인생을 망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오늘 우리의 행복을 위한 길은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의 행복을 바라시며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출애굽 역사를 살펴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조상들로 말미암아 기뻐하시고 환하게 웃으신 적이 별로 없었습니다. 거의 대부분 격노하시고 진노하셨습니다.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애버리겠다고까지 화를 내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을 기뻐하시고 사랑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하나님은 너무 사랑하시고 소중하게 여기셔서 격노하시고 불같이 화를 내셨습니다. 우리는 나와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이나 사랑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무관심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자녀들이 잘못된 길로 가면 불같이 화를 냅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기뻐하지도 않고 화를 내지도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이스라엘 자손들을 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들의 어리석은 선택과 행동에 불같이 화를 내신 것입니다.
그렇게 그들을 사랑하신 하나님은 이제 그들의 후손을 만민 중에서 택하시고 약속의 땅으로 들여보내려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가나안 땅에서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마땅히 해야 할 바를 조목조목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부모의 마음으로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조금이나마 깨달아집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가나안에서 행복하게 사는 길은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는 짐과 같고 자유를 구속하고 제한하는 것 같이 여겨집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새 한 마리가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은 왜 무거운 날개를 두 개씩이나 양 어깨에 달아 놓으셨습니까? 그러자 하나님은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네가 하늘을 마음껏 날 수 있는 것은 그 무거운 두 날개 때문이란다. 우리는 하늘을 날기 원하지만 무거운 날개에 무거운 짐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생각하는 쉬운 행복의 길을 찾아 하나님을 떠나는 이들이 많습니다. 탕자는 집안에서 아버지의 잔소리를 듣기 싫어하여 집을 떠나 멀리 가서 살았습니다. 허랑방탕할 때는 잠시 행복한 듯 했지만 그는 불행의 구덩이에서 헤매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그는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와 참된 행복을 찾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이 행복의 무지개를 잡으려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행복은 손에 잡힐 듯 하면서도 도무지 잡히지 않습니다. 참된 행복의 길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길을 분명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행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하는 삶에 하나님의 자녀의 참된 행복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행복을 위해 명령과 규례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참된 행복을 위하여 즐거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